동두천시는 지난 십사일 제이십구 회 스승의 날을 맞아 보육시설연합회 주관으로 유림호텔 연회장에서 스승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행사에는 동두천시장 권한대행 유인선 부시장을 비롯한 오세창 시장과 형남선 시의회 의장, 김홍규 도의원, 박형덕 부의장, 임상오 시의원과 김정자 전 시의원 등 내빈이 참석해 스승의 날을 축하해 주었으며, 관내 어린이집 및 유치원 보육시설 교사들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기념행사를 진행했습니다. 이날 기념식에는 어린이 보육에 힘쓴 우수교사 다섯 명에 대한 표창장 시상식이 있었으며 보육 담당 공무원에게는 감사장이 수여됐습니다. 또한 샴페인 개봉 및 축하 케이크 커팅, 마술쇼 등 흥겨운 분위기로 교사들이 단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
다르지만 교사들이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한자리를 조촐하게 즐겁게 자축하면서 또 고생하신 선생님들 수상도 하고 이렇게 사기를 올려주는 잔치를 하게 되었습니다.
동두천시장 권한대행 유인선 부시장은 축사에서 여러분의 헌신과 노력으로 어린이들을 믿고 맡길 수 있는 사회 분위기가 조성되었다며 인격이 형성되는 가장 중요한 시기인 유아들을 위해 애쓰는 보육교사들의 근무 환경 개선에 시에서 적극 지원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